혹시 민주주의 하면 음, 국회나 뉴스 속 논쟁처럼 우리 삶과는 좀 동떨어진 그런 크고 어려운 단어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보통 그렇게 생각하기 쉽죠.
오늘 저희가 함께 들여다볼 자료들은요, 그 생각이 완전히 바뀔 수도 있는 아주 작지만 정말 뜨거운 현장을 담고 있습니다.
네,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자료인데요. 이천 매곡초등학교 아톰쌤 블로그의 기록이랑 또 프레젠테이션, 그리고 현장의 열기가 고스란히 담긴 사진들입니다.
바로 한 초등학교의 이천십육 학년도 전교학생회 임원선거 이야기죠.
맞습니다. 교실과 복도에서 펼쳐진 뭐랄까 살아있는 민주주의의 축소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의 목표가 단순히 어, 초등학생들이 선거를 이렇게 치렀구나 하고 시간 순서대로 훑는 게 아닙니다.
네, 그게 아니죠.
이 작은 선거 하나를 약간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듯이 그 안에 담긴 민주주의의 추체모합니다. 어떻게 작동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경험이 아이들 각자에게는 또 어떤 성장의 씨앗을 심어주었을지 그걸 함께 파헤쳐 보려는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모든 이야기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팔 일 학교 복도에 붙은 이 한 장의 공고문에서 시작됩니다.
아, 네. 이천이십육 학년도 전교 회장 부회장 선거 공고. 보내주신 사진을 보면 뭐 글씨체나 디자인은 아이들 눈높이에 맞춘 것 같은데 그 안에 담고 있는 내용은 굉장히 체계적이고 엄격해요.
네, 그렇죠. 그러게요. 일정표가 정말 촘촘하네요. 입후보자 등록부터 선거운동, 토론회, 투표까지.
네.
근데 여기서 입후보 자격 조건이 딱 눈에 띄어요.
아, 그 부분요?
품성이 올바르고 학교 생활에 성실한 학생.
바로 그 지점인데요. 어른들 선거에서는 보통 이런 자격에 대해 논란이 많잖아요.
맞아요. 품성이 올바르다는 게 이게 좀 모호하게 들릴 수도 있고요.
그렇죠.
누가 어떤 기준으로 그걸 판단하는 걸까요? 자칫하면 선생님들 마음에 드는 소위 모범생에게만 기회가 열리는 그런 장벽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정말 날카로운 지적이세요. 그리고 그 우려가 바로 이 선거 과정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질문이 됩니다.
아,
과연 이 학교는 그 질문에 어떻게 답했을까? 힌트는요, 이 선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이끌어간 주체가 누구였는가에 있습니다.
주체요.
네, 바로 육 학년 선배들로 구성된 학생 선거관리위원회, 선관위죠.
아, 그러니까 품성과 성실함을 판단하는 주체가 선생님이 아니라 선거 과정에 참여하는 학생들, 그 스스로가 되는 구조군요.
네. 바로 그거죠.
후보자의 공약이랑 토론을 보면서 유권자인 학생들이 직접 아, 우리에게 필요한 리더의 품성이란 이런 거구나 하고 정의 내리고 투표하는 거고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더 흥미로운 사실은 이 선관위원들이 바로 직전 연도인 이천이십오 학년도 학생회장단이었다는 점이에요.
아, 정말요?
네, 김공공, 염공공, 문공공 학생 이 세 명의 선배들이 이 선거의 공정성을 딱 책임진 거죠.
와, 이건 단순히 행정적으로 너희가 작년 회장이었으니까 올해 선관위 해 이런 차원이 아니라 뭐랄까 일종의 책임의 계승 같은 거네요.
맞습니다. 선배들이 만들어준 공정한 판 위에서 경쟁했던 경험이 다시 후배들을 위한 공정한 판을 만들게 하는 동력이 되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자료에 인용된 학생들의 학생에 의한 학생들을 위한 시간이라는 문구가 바로 이걸 의미하는 거죠.
아하.
선배들이 후배들을 위해 공정한 판을 깔아주는 이 모습이야말로 민주주의에 보이지 않는 기반인 신뢰와 책임을 가르치는 가장 효과적인 산교육인 셈입니다.
자, 그렇게 공정한 판이 깔리고 후보 등록과 기호 추첨이 끝나니까 십이월 십오일부터 학교 전체가 들썩이기 시작합니다.
네.
보내주신 사진들을 보면 복도 유리문이랑 게시판이 온통 알록달록한 선거벽보들로 가득 차 있어요.
<laughs> 아, 이 벽보들 이거 하나하나 뜯어보면 정말 재밌습니다.
네, 그렇죠.
직접 그린 듯한 귀여운 캐릭터부터 눈에 확 띄는 색 조합, 그리고 또 진지한 궁서체로 쓴 공약까지.
아, 공서체.
각 후보가 유권자인 친구들한테 자신을 어떻게 보여주고 싶은지 그 고민의 흔적이 고스란히 담겨 있죠.
저도 어릴 때 반장 선거 나갔다가 청소 시간에 떠들지 않는 교실, 뭐 이런 공약을 내걸었던 기억이 나네요.
아, 누구나 그런 기억 하나쯤은 있죠.
음, 지금 보면 정말 소박한데 그때는 그게 세상을 바꿀 약속처럼 느껴졌거든요.
그럼요.
이 아이들의 공약 하나하나에도 그런 진심이 담겨 있을 겁니다.
물론이죠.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벽보들이 그냥 장식품으로 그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 어떤 점에서요?
자료를 보면 학생들이 등하굣길이나 쉬는 시간마다 포스터 앞에 옹기종기 모여서 저 공약 진짜 좋다.
네.
나는 이 후보 아이디어가 마음에 들어. 이런 대화를 나눴다고 해요.
와.
학교 복도가 단순한 통로가 아니라 다양한 의견이 오가는 살아있는 공론의 장이 된 거죠.
선거가 더 이상 어른들의 일이 아니라 아이들 자신의 일상적인 대화 주제가 되었다는 증거네요.
네. 그리고 그 열기는 십이월 이십육일 선거의 하이라이트인 후보자 토론회에서 절정에 달합니다.
사진 속 교실 분위기가 정말 대단해요.
그렇죠.
후보자들은 긴장한 표정으로 앞에 나란히 앉아 있고 유권자인 삼, 사, 오학년 학생들의 눈은 초롱초롱 빛나고 있어요.
심지어 참관인 자격으로 참여한 육 학년 선관위원들 표정은 거의 뭐 대법관처럼 근엄하기까지 합니다.
<laughs> 그러네요. 근데 이 토론회가 그냥 각자 준비해온 공약 발표만 하고 끝나는 그런 형식이 아니었다는 점이 핵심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삼 분 공약 발표에 이어서 삼 분 질의응답 시간이 있었는데
여기서 정말 놀라운 장면이 펼쳐졌다고요?
네, 후보자들끼리 서로 질문을 주고받는 걸 넘어서요. 유권자인 학생들이 직접 손을 들고 송곳 같은 질문을 던지기 시작한 겁니다.
와, 학생들이 직접요?
네, 자료에 따르면 그 공약을 어떻게 실현할 건가요? 라는 아주 본질적인 질문이 나왔다고 해요.
와, 그건 어른들 정치 토론에서도 가장 중요한 질문이잖아요.
그럼요.
단순히 듣기 좋은 약속을 나열하는 게 아니라 그 약속을 지킬 구체적인 방법과 현실성을 따져 묻는 것. 아이들이 이미 민주주의의 핵심을 꿰뚫고 있었네요.
흥미로운 건 어쩌면 아이들이 던지는 질문이 어른들의 정치 토론회보다 훨씬 본질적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어른들의 세계에서는 종종 정책의 실현 가능성보다 뭐 이념이나 상호 비방에 집중하는데 아이들은 오히려 핵심을 보고 있는 셈이죠.
맞아요.
이 순간 학생들은 수동적인 청중이 아니라 후보의 자질을 검증하는 적극적인 주권자로 거듭난 겁니다.
그렇게 치열하게 생각을 부딪혔으니 이제는 각자 마음속으로 결정을 내릴 시간이겠군요.
네, 그 결정이 바로 한 표로 표현되는 거고요.
이 투표 과정도 정말 보통이 아니더라고요.
맞습니다. 토론회가 끝나자마자 복도에 투표소가 설치됐는데 사진을 보면 정말 감탄이 나와요.
저도 보고 놀랐어요.
그냥 교실에서 손들고 뽑는 게 아니라 기표소라고 쓰인 간이 부스에 실제 투표함까지 형식의 중요성을 제대로 보여준 거죠.
이 투표소 사진은 정말 인상 깊네요. 어른들처럼 커튼이 쳐진 기표소에 혼자 들어가는 경험.
그렇죠.
저 작은 공간 안에서 아이들이 느꼈을 그 무게감과 책임감이 사진 밖으로까지 전해지는 것 같아요.
내 한 표가 장난이 아니구나 하는 걸 몸으로 느끼는 순간이었을 겁니다.
아,
바로 그 경험이 핵심입니다. 민주주의의 절차를 존중하는 태도를 배우는 거죠.
네.
투표 과정도 실제와 똑같이 삼 단계로 진행됐어요. 선거인 명부에 서명하고 기표소에서 비밀 투표를 하고 투표함에 직접 넣는 과정.
하나하나 다요?
네, 이 모든 절차 하나하나가 추상적인 주권 행사라는 개념을 구체적인 현실로 만들어주는 교육적 장치였던 셈입니다.
투표를 마치고 나온 아이들의 목소리가 자료에 인용되어 있는데 내가 직접 뽑았어. 나도 한 표 행사했다. 이 말들 속에서 어떤 자부심 같은 게 느껴져요.
공동체의 미래를 결정하는데 내가 기여했다는 효능감이죠.
효능감.
이 경험은 아마 아이들에게 평생 남을 겁니다. 민주시민으로서 내딛는 첫걸음인 동시에 공동체에 대한 애정과 책임감을 갖게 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을 테니까요.
네. 이제 입교 투표하고 점심시간. 드디어 개표가 시작됩니다.
네.
아까 그 근엄했던 육 학년 선관위원들이 다시 뭉쳤어요. 사진을 보면 교실 바닥에 둘러앉아서 투표함에서 쏟아져 나온 표들을 한 장 한 장 확인하고 있어요.
표정들이 정말 진지해요.
네, 장난치는 아이가 한 명도 없네요.
이 개표 과정은 민주주의의 투명성이라는 가치를 배우는 결정적인 시간입니다.
아, 투명성.
선거가 공정했음을 모든 사람에게 증명하는 마지막 단계죠. 한 명이 표를 펼쳐서 후보 이름을 외치면 다른 한 명이 기록하고 또 다른 한 명이 그 표를 분류하는 식으로.
서로가 서로를 감시하고 확인하는 시스템으로.
네, 그렇게 진행됐을 겁니다.
어엿한 선거관리위원이라는 표현이 정말 잘 어울려요.
그렇죠.
자신의 임무가 단지 숫자를 세는 게 아니라 친구들의 소중한 뜻을 정확하게 반영해서 선거 전체의 신뢰를 지키는 것임을 분명히 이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기호 일 번 한 표, 기호 이 번 한 표 하는 목소리가 교실에 울려 퍼지는 광경이 눈에 선하네요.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깨닫게 됩니다.
뭘요?
선거의 승패를 떠나서 이 절차 자체를 모두가 신뢰할 수 있을 때 비로소 모든 공동체 구성원이 그 결과를 깨끗하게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
아, 민주주의의 기본 원리를요?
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승복을 배우는 과정이죠.
이렇게 모든 과정이 끝나고 자료는 이번 선거가 남긴 의미를 종합적으로 정리합니다. 후보자, 유권자, 선관위원.
네.
참여한 모두가 각자의 위치에서 민주주의의 중요한 조각들을 배우고 체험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후보자들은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고 타인을 논리적으로 설득하는 리더십을, 유권자들은 여러 의견을 비교하고 스스로 판단하는 비판적 사고력을,
네. 그리고 선관위원들은요?
그리고 선관위원들은 공정함과 투명성의 가치를 지키는 책임감을 배웠습니다. 이 세 그룹의 경험이 합쳐져서 하나의 완벽한 민주주의 교육 사이클을 만든 셈이죠.
그러고 보니 결과 발표가 민주주의의 끝이 아니었네요.
아, 그렇죠.
오히려 선거 기간 내내 학교 안에서 오고 갔던 그 수많은 대화와 토론, 고민의 시간들, 그 과정 자체가 이미 민주주의였다는 말이군요.
정말 중요한 지적입니다. 우리는 종종 선거일 당일의 투표 행위나 개표 결과만을 민주주의의 전부라고 착각하지만 진짜 민주주의는 그 이전에 오가는 수많은 논쟁, 설득, 경청의 과정 속에 살아 숨쉬는 것이니까요.
네.
서로 다른 의견이 부딪히고 조율되는 과정 속에서 공동체는 더 건강해지는 법이죠.
이제 당선자 발표와 함께 이천이십육 년을 향한 새로운 여정이 시작되겠네요.
그렇죠.
당선자들은 이제 어깨가 무거워지겠어요. 선거 기간 동안 외쳤던 약속들을 지켜야 하니까요.
물론 그 길이 쉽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들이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아,
선거 과정에서 자신들의 의견을 내고 날카로운 질문을 던졌던 동료 학생들이 있고 또 모든 과정을 지켜보며 지지해준 선생님과 학부모님들이 있죠.
공동체의 지지.
네, 그 지지 속에서 리더십은 진짜 힘을 발휘하게 될 겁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자료에 인용된 한 문장이 마음에 깊이 남습니다.
어떤 문장인가요?
작은 학교에서 벌어진 작은 선거였지만 그 안에는 민주주의의 모든 것이 담겨 있었다. 이보다 더 정확한 요약이 있을까 싶네요.
네, 그리고 우리 모두가 만드는 우리 학교, 함께라면 더 아름답습니다. 라는 마지막 슬로건은요. 이 경험이 결국 개인의 승리나 패배가 아닌 우리 모두의 성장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방향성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아, 경쟁이 아니라 협력과 통합을 배운 거군요.
바로 그거죠.
오늘 저희가 살펴본 이천매곡 초등학교의 사례는 민주주의가 교과서 속 박제된 단어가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어떻게 숨쉬고 성장할 수 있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공고문 한 장에서 시작해서 개표의 마지막 순간까지 이 체계적이고 진지한 과정을 통해 아이들은 민주시민에게 필요한 핵심 가치들을 머리가 아닌 가슴과 몸으로 체득했습니다.
그 어떤 수업보다 강력한 살아있는 경험이었네요.
네, 그렇죠.
자, 그럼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당신에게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를 던지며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이 아이들의 진지하고 뜨거웠던 경험을 통해 어쩌면 우리가 잠시 잊고 지냈을지도 모를 한 표의 무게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만약 당신이 이 학교의 학생 유권자였다면 어떤 후보의 어떤 점에 마음이 움직였을까요?
그리고 당신의 그 선택이 우리 공동체를 어떻게 바꾸길 기대했을지 잠시 고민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